저는 일주일 동안 영국 런던에 다녀왔습니다. 영국에는 비교적 한국에서 보기 힘든 차량들을 볼 수 있는데 이번 여행 기간 동안 길에서 만날 수 있는 많은 차량들을 모두 영상으로 담아봤습니다. 영국으로 떠난 MistaBack은 과연 어떤 차량들을 만났을까요? 함께 확인해 보시죠. 코나가 지나가는 이 현장, 여기 있음 런던. 그렇다, 나는 런던에 있다. <laughs> 안녕하십니까, 백입니다. 원래 영상을 찍을 생각은 그렇게 있진 않았는데 어, 지금 온, 영국에 온 지 한 삼 일 정도가 됐거든요. 삼 일 동안 간만에 무엇이 있나 이것저것 구경하고 보다 보니 도로에 현대차, 기아차가 예전보다 더 많이 팔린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또 그러다 보니까 든 생각이 유럽에 있는 한국 차들을 좀 보여드리면 어떨까 해가지고 컨텐츠를 급하게 좀 짜봤습니다. 길거리에 보이는 전기차나 일부 현대차들도 어, 좀 찍어보고 담아보고, 여기 유럽에만 파는 모델들이 있거든요. 그런 차들이 있으면 카메라를 켜가지고 한번 영상을 담아보도록 할게요. 길 가다가 보는 옛날 오래된 이 층 버스, 그치?
와, 귀엽다.
근데 저 안에 타신 분들도 다 옛날 그런 뭔가 중절모 쓰고 계셔.
우와, 막
아, 그리고 버스 하니까 생각나서 얘기해야겠다. 이게 이 버스 디자인이 그 헤더윅 스튜디오에서 만든 신형 런던 버스인데, 저기 아까 보신 버스의 디자인을 재해석해서 현대식으로 만든 하이브리드 버스예요. 그래서 나중에 사진으로 보여드릴 텐데 문짝이 세 개가 달려있고 앞에 타는 문, 중간에 타는 문, 뒤에 타는 문 세 개가 있는데, 뒤에 타는 문까지 있는 이유가 옛날에 버스가 출입구가 뒤에가 있었어요. 앞에가 없고. 그래서 이제 그거를 고증을 해가지고 뒤에도 타고 내리는 문을 이제 만들어 놨는데, 벤틀리 호 개멋있다. 호호! <laughs> 이, 이, 이 의식했나 본데?
<laughs> 그러니까.
근데 미안한데 이 청소차에 가려서 못 찍었어. <laughs> 진짜. 역시 이 동네는 비싼 차들이 많아. 그 옛날에 런던에 있을 때 여기서 한 일주일 동안 나와가지고 차 구경했으면 됐는데 그때는 몰랐어가지고 놀러와서야 이제서야 <laughs> 여기 와서 차 구경을 해보네.
그러니까. 부랴부랴 찍으려고 하니까.
그때는 몰랐지 이게 다시 오기 힘들 거란. 저 이브이포가 보이죠? 이브이포도 수출을 하더라고요, 영국에. 저 차도 되게 많더라고. 뭐 저기가 헤로츠인데 헤로츠는 별로 관심 없고요. 여기 페라리 매장이랑 뭐 이런 매장도 되게 많은데 안쪽에 들어가면 벤틀리 매장도 있고.
전에 그 매장 있었잖아. 그 엄청 큰 거 뭔지 알지? 그 향수 매장 옆에 있는.
맞아, 벤틀리 매장. 향수 매장 옆에?
응, 하나 큰 거 엄청 큰 거 있었는데?
그 맥라렌인가?
아, 맥라렌인 것 같은데?
맥라렌 없어졌어. 아까 저, 원래 저쪽 건물에 있었는데. 아이, 찍을 차가 없어.
없어요.
아까 벤틀리가 전부라니. 이것도 비싼 차긴 해요. 트럭 스카니아.
<laughs>
이것도 몇 억씩 해. 저 여자친구랑 여기 프라다 카페 헤로츠에 왔는데 앞에 주차되어 있는 이 이사공 제트 닛산, 아 심지어 팔고 있어. 삼십오 케이에 삼억 오천, 대략 오억. 와, 차 개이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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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못 봐, 한국에서. 와, 이사공 제트. 이게 이제 나중에 삼칠공 제트랑 삼오공 제트의 이제 기반이 되는 차거든요. 매뉴얼 오 단, 매뉴얼 사 단이네. 와, 개멋있다. 와, 에스티오인데? 지리는구만. 허허, 쉣.
어, 뭔데?
이거 뭔 줄 알아? 기억나? 이거 우리 일본에서 빌렸던 차.
어?
근데 좀 뭐가 다르잖아.
응.
이게 그때 얘기했던 그 랠리 버전 그 도요타 야리스 지알이야. 그래서 문짝도 지금 두 개고 타이어 사이즈 다르고 지금 지알 전용 휠 브레이크 들어가 있고 앞모습도 좀 달라.
어.
좀 더 aggressive해. 그냥 언제든 그냥 좁혀버리겠다라는. 비비에스가 순정이구나. 아, 순정 비비에스 휠이 들어가네. 신기하다. 오, 멋있다. 저렇게 휠, 휠에 딱 림에 딱, 딱 브레이크가 들어가니까 진짜 멋있네요. 지알도 진짜 재밌다는데 이 차도. 됐어, 가자.
근데 심지어 저기 차 핸들을 락을 해서
이거 훔쳐갈까봐 이렇게 하는 거잖아 다.
우와.
아까 그 차도 훔쳐갈까봐 다 락되어 있었어. 영국에서는 차를 도난당하거나 차 털린 일이 많기 때문에 내부가 잘 안 보이게
어, 이 차는 제 겁니다.
해야 합니다.
우와, 저거 우와, 귀엽다.
오, 오, 저거, 저거 뭐냐, 박스터인데 처음 보는 종류의 박스터야.
진짜?
<laughs> 이름을 모르겠어. 나 아마 나보다 차를 잘 아시는 분이 남겨줄 거야. 나는 잘 모르겠어. 저, 저건 몰라. 그러니까 박스터도 되게 종류가 여러 개여가지고. 우린 저길 갈 거예요. 빅토리아 알버트 뮤지엄.
그런 건 관심 없는 거 아니야?
<laughs> 영국의 빅토리아 여왕과 알버트 그 공이라고 해야 되나? 뭐 남편이었으니까 알버트 씨가 예술에 관심이 많아가지고 수정궁부터 뭐 알씨에이 그리고 빅토리아 알버트 뮤지엄까지 지어가지고 여기에 많은 것들을 소장했다는 그 곳입니다.
알버트 알버트 씨.
뭐 그렇다고요.
새끼 뭐야?
지금 롤스로이스 매장 지나오는데 이 그 그릴처럼 이렇게 열리더라고요.
위에 여기 승, 환희의 여신도 있고 개멋있음. 저 안에 스펙터도 개멋있음. Black Parade래. 아, Black Badge래. 오! Black Badge 스펙터 개멋있다. 진짜 개멋있다. 휠 사이즈, 사이즈가 몇이야? 이십삼 인치래. 이십삼 인치 처음 봐. 이런 special edition이 나오는구나, 영국이라서. 어, 뭐야, 이게 더, 더 귀한 차가 있네, 여기. 벤틀리 플라잉 B인가?
바퀴가 희한하게 생겼어.
플라잉 B다. 이것도 플래그십 모델 벤틀리.
아,
아, 여기가 그 거기구나. 와, 벤테이가도 여기 거기구나. 그 비싼 차 있는데 옛날에 혼자 구-, 구경했던데.
여기, 그치.
이 라인에 슈퍼카 매장들도 있고 벤틀리 매장도 있고.
비와이디도 들어가 있고.
비와이디가 왜 들어있지 근데? 아, 여기가 페라리 매장. 이야, 와, 이거 실물로 처음 봐. 이거 새로 나온 건데? <gasps> 개 이뻐. 십이 실린더리 실린더? 사십, 사십사만 파운드.
사십사만 원 얼마야?
팔억 정도 하는 거 아니야?
그렇네. 두 배니까.
이게 나 이 디자인 나오자 나오고 보자마자 약간 옛날의 디자인을 재해석한 느낌이 확 들더라고.
음.
부, 저거만 보면 안 돼? 부가티 있어.
좀 낮다.
여러분, 이게 런던입니다.
이 사람, 뭐야, 이 사람.
한국에 부가티 매장 없잖아요. 여긴 부가티 매장이 있어요.
아, 한국에 없구나.
한국엔 없지, 부가티 매장이.
아,
그 옛날에 한 진짜 오 년 전에도 이렇게 구경하다가 제가 막 혹하듯이 막 혹해가지고 들어와서 구경했는데, 와, 닫았나 근데? 아, 원래 여기 딱 차 있는데
아까 appointment only로 바뀌었네.
이렇게 못 보나?
예약으로 바뀌었네, 예약.
아, 아쉬워. 원래 딱 차 있는데 안에.
Appointment only로 바꿨어.
아, 까비. 오, 수프라 개멋있다. 어, 이거 영국 차가 아니네.
했어.
저게 저렇게 다른 나라 중동이나 다른 유럽 국가에서 영국까지 차를 저렇게 배송을 해가지고 이렇게 타고 놀아요, 얘네들이. 약간 그런 문화가 있더라고요, 유럽 사람들이. 와, 이건 이것도 진짜 아무도 본 적 없을걸?
뭐야?
이게 피아트 오백 씨 알베르트 모델인데, 알베스, 알베스인가 알베트인가.
아니, 위키피디아예요? 뭐 이름 찌르면 나와. 바로.
저게 이제 피아트 오백 씨의 그 튜닝카 버전, 약간 벨로스터 N 같은 그런, 그런 느낌. 와, 차 개멋있다 진짜.
오,
번호판이 되게 신기한
아마 중동에서 왔을 거야. 오늘 아침부터 행색이 좀 웃긴데? 수트에 타이 메고 백팩 메고 행색은 지금 유튜브 카메라 들고.
약간 특이한 방송하는 애 같이 무슨.
<laughs> 그러니까 음, 저것도 오, 엠투. 각자 관심 분야가 달라가지고 한 명은 옷, 한 명은 차. 나 여기 밖에서 차 구경하고 있을게. 또 차 찍으면서 가기. 와, 그러니까 사팔팔 페라리 페라리.
이 거리가 좀 가성비가 좋다.
아, 저 구 브이오 막 이런 식으로 번호판 돼 있잖아요. 영국은 돈만 내면 번호판 자기 마음대로 할 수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원래 보통 알브이 칠십일 뭐 더블유피엘 이게 칠십일은 이제 그 구매 연도, 칠십일이니까 아마 이십일 년도에 구매한 거고 이것도 이십이 년도에 구매한 차인 거죠. 칠십이면은. 어, 한국 타이어 껴져 있네? 아무튼 근데 아까 구 뭐 브이오 이거는 그냥 돈을 엄청 주고 돈을 엄청 주고 번호판을 바꾼 거다. 깨알 정보.